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피적분에서 같은 경우, 이 경우에 관련된 나머지 두 문제 조금은 까탈스럽다. 잘 보고 적분구간 가지고 어떻게 장난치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독해야지만이 이제 독해, 정적분에 관련된 정확한 개념을 갖고서 독해하는 것들을 묻기 시작했어. 그러니까는 좀 천천히 나갈 테니까 잘 따라와 주길 바래. 자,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이차함수 fx요. Fx가 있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써볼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얼마 b라고 할게. 이렇게 상관없죠? 이차함수인 fx가 있는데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fx dx요. 마이너스 2까지, 그 다음에 integral 0부터 2까지요. integral 0부터 2까지 fx dx요. 다음에 마이너스부터 0까지. 이거 많이 나왔던 문제, 모의고사는 거야. 수능이나 아니면은 6급형 기출 같은데, 그치? 선생님 보기에는 예전에 나왔던 문제야, 그쵸? 나왔던 문제야, 그치? 자, 이거를 만족시킬 때 이때 F1값으로, 이제 F1값. F1값으로 쓰니까 fx를 한번 구해봐라 이런 문제죠, 그쵸? 이걸 물었다는 얘기는 얘를 구해봐라. 즉, A값, B값 알면 끝나는 거야, 그치? 조건 두 개인데 조건 두 개가 한 개도 여기에 다 담겨 있어요, 그쵸? 이제 독해가 필요한 순간인데. 자, 주목. 여기서 함부로 독해가 잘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이거 얘기할 수 있겠나? 우리 정적분을 알고 있다면요. 솔바 이거 노란색 식의 핵심인데요. 일단 이걸 대수적으로 풀려면은 이게 떠올라야 돼. 봐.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요. Fx dx는 이거는 뭐 이차함수건 나발이건 늘 이 관계식 있던 없던 늘 언제나 항상 always fx가 뭐 어떤 함수와 상관이 없어요. 상관없이 적분만 가능하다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겠냐고. 마이너스 2까지 적분한 거를 주목! 주목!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요. 적분한 거 얘다가 더 엄마야 <laughs> 더하기, 아 아까워 분필. 봐요. integral 0부터 2까지 이렇게 쓸 수 있겠냐고. 지금 V쌤이 쓴 이 식은요, 늘 항상 언제나 always 성립하는 식이죠. Fx가 뭐든 상관이 없어요. 이 조건식 있던 없 상관이 없어. 이 식은 무조건 성립하는 식이라고. 맞잖아. 마이너스부터 2까지 적분할 때는요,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적분해 놓고 더하기 0부터 2까지 적분한다. 맞아? 됐지? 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이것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2까지 요놈도 사실은 요놈도 뭐랑 같아? 요놈이 0부터 2까지 fx랑 같잖아. 또 얘도 마찬가지로 0부터 2까지 fx랑 같으니까 얘랑 얘랑을 다 얘로 바꿀 수 있겠냐고. 다른 걸로 바꿔도 되는데 이걸로 바꿀게. 얘가 제일 깔끔하니까. 얘가 뭐냐? 얘가 이 좌변에 있던 요놈이 0부터 2까지요. Fx dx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integral 0부터 2까지 fx dx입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얘는 뭐 원래 0부터 2까지 fx dx예요. 그렇죠? 얘 같이 따라서요. 똑같은 이 결과 똑같게 차라리 안녕 안녕 날라가 버리고 결론적으로 이놈이 얼마야? 0이다. 0. 그쵸? 따라서 integral 0부터 2까지요. Fx dx가 얼마다? 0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얘가 0이니까 equal 0, 얘도 0이고 얘도 0이죠. 이게 다 0이라고, 그렇죠? 따라서 얘가 0이고 얘도 0이니까 대수적으로 이렇게 푸는 거야. 이거 0이고 하나 더 이제 integral 마이너스부터 0까지요. fx dx요. 얘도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fx 집어넣고 정적분하면 식 하나 나오지. 여기다 놓고 또 적분한 다음에 0 마이너스 식 하나 나오잖아. 미지수 a, b 두 개 식도 a 값, b 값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푸는 게 첫 번째 방법. 대수적으로 푸는 거야. 그렇죠? 요 식이 일반적으로 성립하는 거니까. 요거 산수를 어떻게 할까? 아유, 해줄게. 자, 그만하자. 어차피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fx 아래다가 x제곱 플러스 얼마? ax 플러스 b 하고요. dx. 아, 이상하게 맡길까? <laughs> 아, 하기 싫어지는데, 그쵸? 갑자기. 아니, 왜냐면은 하나 더 얘기해 줄 게 있어서 그래. 뭐 선생님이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귀찮아서 그런 건가? 좀 힘들거든. 아, 지겹거든, 그쵸? 야, 하자, 그래도. 자, 합시다. 이는 어떻게 돼요? 3분의 8. 좋아, 3분의 8. 다음에 2 넣어주면요, 4 플러스 2a. 그죠? 이는 플러스 2b요. 이거는 다 0, 0, 0. 이 결과를 말하고 그 결과 0이라고, 그쵸? 이해 갔죠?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똑같은 놈 적분해주면은요, 똑같은 놈 적분해서요, 마이너스부터 0까지가 0 넣어주면 0, 0, 0. 마이너스, 마이너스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주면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분의 8. 다음에 마이너스 넣어주면요, 4니까 플러스 얼마? 2a, 마이너스 2b요. 얘가 0이니까, 따라서 이번에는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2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3분의 8. 어떻게? 천천히, 너희들은 천천히 해봐. 아니, 플러스 3분의 8, 마이너스 2a, 다음에 플러스 2b요. 얘가 0 나와요. 그쵸? 따라서 변변 더해주면 어떻게 해요? 더해주면요, 3분의 1마다 16 하고요. 없어지고요. 플러스 얼마 4b가 0이니까, 그러면 b가 마이너스 3분의 4 나오네. 그쵸? B가 마이너스 3분의 4 나와. 그치? B가 마이너스 3분의 4니까요. 없어지죠? 0이니까 a는 0 나와요. 그쵸? 이렇게 산수를 통해서 a가 0, b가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이거 없어지고, fx는 x의 제곱 다음에 a가 0이고 b가 얼마야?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4? 요게 우리가 찾는 fx입니다. 문제에서 f1값 물었죠? f1값 넣어주면은요, 예, 마이너스 3분의 이렇게 떨어지네. 그렇죠? 마이너스 3분의 1 답은 2번이 정답인데, 자, 주목. 이렇게 풀어도 물론 푼 거 맞아. 그렇죠? 대충 푼 게 맞는데, 근데 사실은 지워버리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선생님, 두 번째 방법, 별에. 두 번째 방법 추천. 아, 이리 와봐. 별에 두 번째 방법이야. 여기 있다. fx 여기까지 놓을 수 있죠. 자, 놓은 상태에서요. 자, 주목해봐. 놓은 상태에서 fx 2차 함수는 무조건 뭐가 핵심입니까? 예, 이차함수는 대칭성이 핵심이라고. 이게 핵심이야. 알겠어요? 이차함수 뭐가 핵심이라고요? 대칭성이 핵심이야. 대칭성이 핵심. 어? 그래서 그게 뭐 어쩌라고요? 봐요. 대칭성이 핵심인데 여기에서 보여? 아, 이게 0은 없었죠. 그쵸? 0 없었어. 이건 없었고 여기 야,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적분한 거하고요. 0부터 2까지 적분한 게 같대. 이차함수가 지금 아래 볼록, 지금 아래 볼록이죠? 이런 상태에서. 하여튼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지금 적분한 상태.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적분한 놈하고 0부터 2까지 이게 같다는 얘기는 지금 누가 대칭된다? 어디에 대해서 x equal 0 대칭 이게 보이기만 하면 이 문제 쉽게 풀린다. 그쵸? 요 노란색 요 부분에서 아, 이차함수 대칭성이 있으니까 0부터 2까지 적분한 요 결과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적분한 결과 왜? 대칭성 때문에 이것이 같다는 얘기는 누구 대칭? x equal 0 대칭. 누가? Fx가 y equal fx가 x equal 0 대칭이다. 이걸 알게 되는 순간에 이 문제는요 매우 간결히 끝나는 거죠. 그쵸? 어? 왜? 이게 무슨 함수야? y축 대칭 함수는 네, 우함수. 그쵸? y축 대칭 함수. 따라서 우함수 되는 순간에 짝수 함수니까 얘가 0 되겠죠. 그쵸? 됐어요? 따라서 a는 0 거를요 아주 매우 간결하게 구할 수 있다. 요 노란색 팁에서. 그럼 이제 b값만 알면 끝나는 거 아니야? B값. B값 어떻게 구할까? B값 좀 이거 써먹으면 되겠죠. 그쵸? 넣어주고 넣어주고 계산하면요 정답 나옵니다. 그쵸? 그렇죠. 이렇게 할까? 네. 이렇게 자, integral 마이너스 2까지요. Fx 얼마? 나중에 우함수 기함수가 또 배워. 우함수 기함수가 또 배웁니다. 그쵸? 이 식이 성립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fx 아래다가 액제 이건 사실은 얘는요 우함수이기 때문에 이건 0, 2 한 다음에 우함수 2배 이렇게 2배. 그쵸? 2배가 돼서 넘겨놓고 나면은요 integral 0부터 2까지 fx가 dx 이게 얼마 나와야 돼? 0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액제 뿔 b 넣어주고요. 계산하면 얼마다? 식 하나 나오지. 미지수 b 하나 식 하나 b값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간결하다 이거야. 어떤 힌트? 아, 이차함수 대칭성의 핵심이니까 여기에서 대칭성을 발견해서 x equal 0 대칭인가만 알면은 y축 대칭함수, 우함수 a 1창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없는 상태로 해가지고 풀면은요 훨씬 간결히 풀 수 있다. 이해 갔지? 예, 거기까지 정리해 두시고요. 지워버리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 하여튼 이차함수는 대칭성이 항상 핵심이야. 그거를 보고 있으면은요 이 문제도 좀 더 간결하게 풀 수 있었겠죠. 그쵸? 그냥 막 산수로 푸는 게 아니라. 마지막 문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integral 9부터 10까지 fx dx 이 값을 묻고 있어요. 그쵸? 9부터 10까지인데, 그쵸? 자, 학생들이 좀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이야. 근데 봐요. 사실은 피적분함수가 똑같다면 적분 구간에 관련된 장난질이 핵심이니까. 뭐라고? 피적분함수가 동일하다, 똑같다면은요 적분 구간에 관련된 장난질이 핵심이라고. 그만 파악하면은 이해가 될 거야. 봐. 가조건을 봤더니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요. 0부터 1까지 적분한 값은 줬어요. 얼마입니까? 이 값은 0이래요. 나 조건을 봤더니 integral 일반적 식이 나와 있는데 n부터 n 플러스 3까지요. 3칸 정도의 항상 자연수 n이 결정되면요, n보다 3칸 더 나간 그 구간까지의 정적분 누구를요? Fx를요. 그러니까 fx를 하나가 딱 잡힌 순간부터 3칸 정도, 3 정도 진행된, 3 정도 진행된 것까지 적분한 결과는 항상 integral n부터 n 플러스 1까지요. X dx다 이거예요. 그쵸? 그죠? 여기를 좀 먼저 계산할게. 요거 먼저 계산. 먼저 계산하자. 야, 일단 integral n부터 n 플러스 여기다 좀 멀리 계산할게. 저거 먼저 멀리 계산해놓고, 자, integral 왜냐하면 n부터 n 플러스 1까지요. X dx죠. 요거 x로 적분하면요, 하나 추가 나눠줘. 요건데 n 플러스 1, n, n부터 n 플러스 1까지 이렇게, 그렇죠? 넣어주고 빼주면 2분의 1 한 다음에 n 플러스 1 넣어주고요. N 넣어주고 빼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정리해주면 2분의 1 한 다음에 n제곱 지워주고요. 2n 플러스 이렇게 돼요. 그렇죠? 마무리 n하고요 플러스 2분의 1, n 플러스 2분의 1. 예. 얘는 항상 요건 항상 어떻게? N 플러스 2분의 1이에요. 그렇죠? n 플러스 2분의 1. 그러니까 여기를 n 플러스 2분의 1로 줬으면 이들이 좀 더 정답률이 높아졌을 거야. 근데 뭐 정적분 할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깔끔히. 무슨 수열입니까? n에 관한 등차 수열로 주어져 있네. 그렇죠? 왼쪽은 규칙 발견해도 되는데 결과적으로 저 계산해 봤더니 정적분 먼저 일반적으로 계산해 봤더니 어떻게 나와? n에 관한 공차가 1인 등차 수열. 맞아요? 그런 형태로 지금 잡혀 있어요. 그렇죠? 자, 이 상태니까 이제 이걸 고라 했는데 주모 이제부터는 퀴즈 문제 풀듯이 풀어야 돼. 퀴즈 문제 풀듯이. 잘 봐. n은 지금 0부터 출발하는데 문제 보면 n 0부터 출발하니까 넣어볼게. 넣어보면 다음 것 같아요. 자, 여기가 X축이 있어서 X축이 있어서. 자, 0 넣어주면은요, 0부터 3까지요. 0부터 1, 2, 3까지의 값을 알 수 있어요. 1, 2, 3, 이거 알 수 있죠. 그쵸? 그쵸? 또, 뭐 1 넣어주면은요, 1부터 4까지 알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그쵸? 1부터 4까지. 뭔가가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럼 봐. 0, 3 봐요. 0, 3, 3. 한 칸 몇 칸씩? 세 칸씩 6, 9, 이런 거 알 수 있잖아. 그쵸? 즉, 여기다 0 넣어주면은요, 여기다 0 넣어주면은 그 결과, 여기 0 넣어주면 그 결과 얼마야? 예를 들어서, 여기 적분된 이 값은 0 넣어주면은요, 0부터 3까지 나오죠? 0 넣어주면 2분의 1. 여기 정적분 값은 2분의 1입니다. 이해 갔어요? 다음에 n 대신에 3 넣어줄까? 3부터 6까지. 3 넣어주면 3부터 6까지야. n 대신에 3을 대입하면요, 3부터 6까지 3 넣어주면은요, 2분의 7이에요. 여기를 정적분한 건요, 그래프가 뭔지 모르겠지만 2분의 7이라고. 6부터 9까지는요, 여기다가요, 6 넣어주면 6부터 9까지, n 대신에 6 넣어봐. 6부터 9까지는요, 6 넣어주면 6 더하기 2분의 1, 2분의 1보다 13 이렇게 떨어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세 칸 떨어진 구간들만큼의 정적분 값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거지. 그치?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요, 9부터 10인데요. 10? 그래, 그럼 봐. 여기 봐. 우리가 0부터 1, 이 가조건 그냥 준 게 아니지? 잘 봐. 0부터 1까지 우리가 알아. 0부터 1까지, 1까지. 1. 1이야. 빨간색 1이야. 1.
1. 그러면 1부터 어디까지? 4까지 알 수 있잖아. 7까지도 알 수 있죠. 왜? 세 칸씩 뛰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왜? 이 식에다가 n 대신에 1 넣어주면 1부터 4까지 알 수 있고, 4 넣어주면 4부터 7까지도 알 수 있고, 7 넣어주면 7부터 10까지도 알 수 있고. 끝났네? 왜요? 맨날 끝났대. 이렇게 푸는 거지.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사실 이거잖아. 9부터 10까지의 요 부분의 정적분값, 요거를 원해. 여기를 원해. 여기를 원해. 여기를 원하는데, 그러면은 피적분함수 fx 똑같으니까 봐. 그리고 또 0부터 1까지 여기에 정적값 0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이렇게 하자고. integral 0부터 1까지 정적분, 1부터 4까지 정적분, 4부터 10까지 정적분, 7부터 10까지 정적분 하는 거에서 0부터 3, 3, 6, 6, 9 정적분한 걸 빼주면은요, 요거만 남겠죠. 그쵸? 됐어. 그래서 지워버리고 결론적으로 integral 0부터 1까지 한번 써줄게. Fx dx 이놈하고 integral 1부터 4까지 fx dx, integral 4부터 7까지 fx dx, integral 7부터 10까지 fx dx. 이게 뭐야? 이게 사실은요, 사실은 이게 슛 이놈이 1부터 10까지를요 정적분한 거지, 그치? 1부터 10까지. 됐어요? 왜? 0부터 1까지. 그 다음에 1부터 4까지, 4부터 7까지, 10부터 10까지, 3까지. 여기서 뭘 빼줘? 여기에서 이제 integral 아까 했던 것처럼 0부터 3까지 하고요. 또 3부터 6까지, 또 6부터 9까지요. 요 노란색 거를 빼주면은 봐, 얘는 사실은 integral, 빨간색 놈이 integral 0부터 10까지 fxdx고, 요 놈은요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야? 9까지 fxdx니까 따라서 빼주면 뭐가 나와? 이걸 빼주면은요 딴딴 0, 10, 0, 9, 90 요것만 남겠지. 이해갔지? 됐어요. 따라서 자, 이 값을 문제에서요 가조건에서 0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0. 얘는요 저 나조건 n 대신 얼마? 1 넣어주면 성립해. 1 넣어주면요, 1 넣어주면은 2분의 3, 요거 2분의 3. 요건요 n 대신에 4 넣어주면 되겠죠. 나조건 나식에다가 4 넣어주면요 4 더하기 2분의 1, 2분의 9. 얘는요 저 나식에다 n 대신 7 넣어주면 나오겠지. 7 넣어주면 나와요. 7 넣어주면은요 2분의 15 이렇게 떨어지네. 얘는 저기다 0 넣어주면 되겠죠. 0 넣어주면 2분의 1. 이 값은요 3 넣어주면 되겠죠. 2분의 7. 그쵸? 얘는요 6 넣어주면 되겠죠. 2분의 얼마다? 13 이렇게 돼요. 그쵸? 계산. 0, 0은 나와요. 이거 빼면은 1 나와요. 빼면 1 나와요. 빼면 1 나와요. 우리 했을 정답 111 얼마다? 예. 3이 우리가 찾는 요 구간에서의 정답 integral 9부터 10까지 fxdx 요 부분의 정적분값은 3인 걸 우리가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다. 좀 어려웠지, 그치? 어려웠는데. 아, 항상 이 마인드를 가져야 돼. 이리 와봐.
피적분함수가 같을 때는요, 결국에 할 수 있는 짓거리가 적분 구간 가지고 장난칠 수 있는 문제를 낼 수 있거든. 지금 딱 그 문제거든. 뭐냐면 봐. 9부터 10까지요. fx. 이거 fx가 뭔지 모르겠어요. 연속함수래. 어? 적분 가능한 연속함수야. 여기에 정적분값 알고 있는데 fx에 관한 정보는 없습니다. 봤더니인데 여기도 fx? fx, 적분 구간 가지고 장난질 치라는 문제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고, 다음에 봤더니 요놈이 우변 일반적으로 항상 이런 규칙을 가져요. 그러니까 얘네다가 자연수 어떤 자연수를 넣기만 하면은 항상 n 자연수 있냐? N은 뭐 단 0, 1, 2, 0 이상의 정수네요. 0 이상의 정수를 넣기만 하면은요, 그 정적분 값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알 수 있는 항상 몇 칸 차이? 세 칸 차이! 어떤 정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세 칸 차이의 정적분 값만 알 수 있단 말이야. 이 나식을 통해서. 맞더니 0, 1부터 출발해가지고서요, 0, 1, 여기가 1이죠. 1. 그래서 세 칸, 세 칸, 세 칸 뛰면요, 10까지 갈 수 있죠? 10까지 갈 수 있잖아. 그쵸? 다음에 0부터 이제 그냥 0, 3, 6, 9 하면요, 이렇게 하면은 얘는 9까지는요, 당연히 0부터 출발하면요, 3, 6, 9 갈 수 있잖아. 그쵸? 그래서 0부터 10까지 이렇게 간 거에서 0부터 9까지 간 그 결과 그 정적분 값을 빼주면은요, 당연히 이제 9부터 10까지의 정적분 값만 어디 있어? 남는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냐? 할 수 있겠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